안녕하세요, 장원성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악력기 없이 악력 훈련하는 방법에 대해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. 백승일님께서 질문해 주셨습니다. 일단 제 악력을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. 68.8 나왔고요. 제 몸무게는 65kg입니다. 이 수치가 적어 보이는 분도 계실 거고 많아 보이는 분도 계실 겁니다. 역시나 여기서 얻어가실 점만 얻어가시면 좋겠습니다. 솔직히 정말 악력만 기른다면 악력기로 훈련하는 게 근본적으로 가장 좋겠지만 저는 이 방법도 한번 제시해보고 싶습니다. 일반 놀이터나 공원에 있는 그대로 방치된 미끄러운 봉에서 턱걸이나 최대한 매달려 있는 것도 정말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. 제가 가끔 아무도 없는 공원이나 놀이터 가서 철봉 운동을 하면 정말 매달리기 싫을 정도로 미끄럽고 봉도 돌아가고 합니다. 그날 운동을 하면 전완근이 찢어질 듯 아팠었어요. 그런 봉에서 턱걸이나 매달려 있는 연습만 해도 악력은 엄청 길러질 거라고 생각합니다. 양손으로 매달려 있는 게 쉽다면 한 손씩 매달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다가 장비 좋은 곳에서 운동을 하게 됐을 때 엄청난 효율을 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여기까지입니다. 이 방법 말고도 10손가락으로 푸시업을 하거나 물수건에 물 한 방울 안 나오도록 짜는 방법이 있지만 저는 해보지 않아서 확실하게 답을 드리기 어렵기 때문에 제시하지는 않았습니다. 하지만 이러한 방법도 정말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지금까지 제 경험으로 악력기 훈련 말고도 악력을 기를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 보았습니다. 항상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